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리그 일 위를 향해 달려가는 리버풀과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 달려가는 브렌트포드가 만났습니다. 리버풀 명단부터 보겠습니다. 키퍼엔 알리송의 부상으로 켈러어가, 우풀백엔 아놀드의 부상으로 브래들리가 출전했습니다. 중원은 엔도를 중심으로 맥알리스터, 존스가 출전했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나왔고 두 줄 수비를 바탕으로 모페이와 토니가 빠른 역습을 노립니다. 리버풀은 브렌트포드의 두 줄 수비를 뚫기 위해서 역시나 공격진이 자유롭게 움직여줍니다. 왼쪽 윙어인 디아스가 가운데 쪽으로 올라오며 맥알리스터의 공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자연스레 그 자리에는 커티스 존스가 위치하죠. 그리고 디아스가 벌려있는 브래들리에게 패스를 주며 공을 전개해줍니다. 그때 다시 맥알리스터는 박스 앞쪽 공간으로 들어가죠. 선수들끼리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움직임들이 좋은 리버풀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자신들이 할 것들을 했습니다. 파이브백을 기반으로 한 두 줄 수비 형태로 수비를 했고 오늘은 아이반 토니를 최대한 수비 가담에서 빼줬습니다. 하프라인 쪽에 배치해서 역습을 노리는 것에 전념했죠. 그래서 이런 전술이 효과를 봤던 장면도 있습니다. 코나테가 빠르게 커버해서 좋은 슈팅은 나오지 않았지만 적은 패스로 거의 일 대일 상황을 토니에게 만들어주는 상황이 나왔죠. 중앙에 아무래도 브렌트포드 선수 숫자가 많다 보니 리버풀은 측면에서 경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풀백 브래들리를 윙어처럼 최대한 올려놓고 우윙 조타를 박스 안 공간으로 침투시켜서 누네즈와 순간적으로 투톱처럼 뛰게 합니다. 약간 오른쪽 비대칭 전술처럼 플레이하는 리버풀입니다. 그러던 도중 리버풀에게 아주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프리킥 과정에서 브렌트포드의 선수들이 많이 올라가 있었고 그때 반다이크가 걷어낸 공을 조타가 머리로 누네즈에게 연결합니다. 헤더 능력이 정말 뛰어난 조타입니다. 누네즈가 빠른 속도로 공을 가져가서 골키퍼 앞에서 놀라운 칩슛을 성공시킵니다. 경기는 일 대 영으로 리버풀이 앞서갑니다. 칩슛은 키퍼와 너무 가까워지면 막힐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슈팅을 하는 순간에 골키퍼와 거리가 적당했습니다. 리버풀은 일 대 영으로 앞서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브렌트포드를 계속해서 누르며 플레이합니다. 보통 리버풀이 압박할 때 롱킥으로 처리하는 팀이 대부분인데 브렌트포드는 최대한 숏패스를 시도해봅니다. 지금도 가운데 쪽 모페이를 보고 패스를 넣어봅니다. 하지만 코나테가 미리 눈치를 채고 뒤쪽에서부터 튀어나와서 공을 끊어줍니다. 이런 센터백의 적극성이 리버풀이 마음 놓고 전방 압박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무튼 이렇게 또 상대를 누르면서 플레이하는 리버풀입니다. 브렌트포드는 필드 플레이로는 리버풀의 수비진을 뚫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프리킥이나 스로인 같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많은 숫자를 투입해서 공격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상황에서 변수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공격을 제대로 마무리 짓고 들어오지 않으면 리버풀의 높은 역습 퀄리티에 크게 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수를 투자해서 공격하는 브렌트포드입니다. 이때 공격 미스로 코나테가 걷어내는 상황인데 공을 그냥 차내는 게 아니라 디아스가 바로 역습할 수 있게 걷어냅니다. 디아스가 미친 스피드로 공을 운반하면서 살라에게 cutback을 내주지만 아쉽게 슈팅까지 나오지는 못합니다. 확실히 역습 전환 속도는 리버풀 공격진이 빠릅니다. 그리고 수비수들끼리 비교했을 때도 리커버리 속도가 리버풀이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리버풀에게 게임이 계속 유리해집니다. 전반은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종료됩니다. 전반을 앞서면서 마무리한 것도 좋았고 경기 내용은 극한까지 압도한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리버풀이 이번 경기에서 많은 선수를 잃었다는 것입니다. 존스와 조타는 부상으로 전반 경기 중에 경기장을 나왔고 누네즈도 전반을 마치고 몸에 이상을 느껴서 부상 예방 차원에서 후반은 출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장 리그컵 결승부터 참가하고 있는 대회가 많이 남은 리버풀에겐 이런 핵심 선수들의 부상은 큰 악재입니다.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리버풀은 후반 시작에 선발 라인업과 비교해서 세 자리의 변화를 가져가며 플레이합니다. 학포, 살라, 흐라벤베르가 라인업에 합류하며 새로운 조합을 꾸립니다. 후반 시작 십 분 만에 또 한 번 성과를 내는 리버풀입니다. 오늘 특히 맥알리스터의 박스 쪽으로 슬금슬금 올라가는 움직임이 좋았는데요. 누가 나오면 꼭 그 자리를 들어가주는 메갈입니다. 흐라벤베르가 내려오면서 공을 받아주고 살라에게, 그동안 맥알리스터가 가운데 쪽 공간으로 올라갑니다. 이 공을 받은 살라가 맥알리스터 뛰는 것에 맞춰 상당히 좋은 패스를 넣어줍니다. 이 공을 맥알리스터가 왼발로 퍼스트 터치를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리고 오른발로 깔끔하게 밀어넣으며 경기를 이 대 영으로 만듭니다. 육 번 자리가 아닌 원래 위치에서 뛰니 자신의 공격적 재능을 만개하는 맥알리스터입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빌드업할 때 브래들리를 인버티드 풀백으로 기용합니다. 아놀드처럼 롱킥이나 전환하는 역할은 아니고 엔도와 맥알리스터 옆에서 볼이 순환될 수 있게 계속 사이 공간 움직여주고 많은 활동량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브래들리가 왼쪽으로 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엔도의 반칸 정도 앞에 위치하며 중원 세 명과 다이아 형태를 구성했고 이때 로버트슨이 위쪽으로 올라가요. 상대 역습에 대비해서 브래들리는 로버트슨 자리까지 커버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브래들리를 활용해 여러가지를 실험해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던 와중에 골은 생각보다 단순하게 터집니다. 학포가 골킥을 뒤쪽으로 떨궈주는데 좀 애매하게 떨어졌고 이 공을 잡기 위해 살라가 뛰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벤미가 더 가까워서 잡으러 갈만 했는데 벤미는 뛰지 않고 이 공을 콜린스에게 맡깁니다. 근데 살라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콜린스가 잡기 훨씬 전에 공을 잡아버리죠. 이제서야 벤미가 달려옵니다. 벤미의 판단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상대 수비는 몸이 뒤집어져 있으므로 살라가 상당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살라는 자신의 주발 쪽으로 공을 칩니다. 살라가 콜린스의 피지컬적인 도전을 이겨내고 몸의 밸런스를 잃어가면서까지 반대쪽으로 슈팅을 마무리하며 경기를 삼 대 영으로 만듭니다. 브렌트포드 수비진의 집중력이 너무 아쉬웠고 복귀한 살라는 여전히 클래스가 살아있었습니다. 하지만 브렌트포드도 순순히 물러나지 않습니다. 오네야카가 동료와 이 대일 패스를 주고받으며 전진합니다. 이때 엔도의 수비가 살짝 아쉬웠는데 공을 주기 전에 붙거나 아니면 아예 붙지 않고 뒤에서 기다렸어야 했는데 애매한 타이밍에 붙으면서 수비에 실패해요. 그리고 오네야카가 이 대일 패스로 나온 순간 반다이크가 튀어나오는데 애매했습니다. 오네야카에게 직접적인 수비를 하기엔 거리가 너무 멀었죠. 그동안 반다이크와 붙어있던 윗사는 빠르게 반다이크 앞쪽으로 돌아뛰며 뒷공간을 노려주고 오네야카가 이에 응합니다.
반다이크의 공간을 코나테가 커버링하지만 윗사가 빨랐고 뒤쪽으로 cutback을 내줍니다. 이걸 레길론이 달려오면서 슈팅하지만 켈러어가 잘 막아냅니다. 하지만 이 공이 하필 토니 앞에 떨어지면서 빈 곳에 잘 마무리하며 삼 대 일로 추격하는 브렌트포드입니다. 리버풀이 순간적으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기도 했고 브렌트포드의 역습 과정이 좋기도 했습니다. 경기 막판에 브렌트포드의 센터백인 콜린스가 정말 평범한 공을 헛발질하면서 이 공이 뒤로 흐르게 되고 디아스가 공을 챙깁니다. 그리고 이 공을 학포에게 주고 학포가 니어 포스트로 왼발 감아차기를 선보이며 깔끔하게 사 대 일을 만들어버립니다. 브렌트포드가 실점한 네 골 중에서 두 골은 자신들의 실수성 플레이였습니다. 실수가 없었다면 리버풀을 꽤 힘들게 할 수 있었는데 본인들의 실수로 자멸합니다. 경기는 사 대 일로 종료됩니다. 리버풀은 중원과 전방에서의 강한 압박 그리고 빠른 공수전환 시스템으로 비교적 수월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리버풀은 실수를 골로 연결하는 능력이 리그 최고입니다. 상대가 실수하면 유효 슈팅 혹은 좋은 상황이 나오는 것까지는 리버풀이 아니라 다른 팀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골로 만드는 건 다른 얘긴데 리버풀이 골 넣는 과정을 보면 상대의 실수를 진짜 거의 안 놓칩니다. 축구라는 게 매번 패턴 플레이, 매번 전술로 득점할 수 없습니다. 상대 실수나 자신들의 운으로 넣을 때도 많죠. 그래서 결국 그런 걸 살리는 팀이 잘하는 건데 리버풀의 선수들은 상대의 실수를 이용하는데 특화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맨시티와 첼시와 비기면서 자력 일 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된 리버풀, 과연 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